A1분의 A3을 R이라고 한다면 시그마 K는 1부터 8까지 AK는 A1 플러스 A3 플러스 A5 플러스 A7 더하기 A2 더하기 A4 더하기 A6 더하기 A8이 될 건데, 그거는 A1 곱하기 1 플러스 R 더하기 R제곱 더하기 R 세제곱 더하기 지금 A2 곱하기 A7이 75여야 되잖아요. 아, 지금 A 즉 A2가 A7분의 75니까 A1의 R 세제곱분의 75인 거죠. 그러니까 뭐 여기서 A4는 A1의 R제곱분의 75 이런 식으로 갈 거니까 주어진 뒷부분은 A1 R 세제곱분의 75 곱하기 1 더하기 R 더하기 R제곱 더하기 R 세제곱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거는 A2이기 때문에 A1 더하기 A2 곱하기 1 플러스 R 더하기 R제곱 더하기 R 세제곱이 될 거고, 얘가 3분의 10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3분의 400이 되겠네요. 따라서 1 플러스 R 더하기 R제곱 더하기 R 세제곱이 40이기 때문에 구해보시면 R은 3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A1 더하기 A2는 A1 더하기 27A1분의 75는 3분의 10이니까 A1은 3분의 5가 되겠네요. 따라서 A3 더하기 A8은 A1R 더하기 A1분의 75는 3분의 5 곱하기 3 더하기 75 곱하기 5분의 3이니까 5 더하기 4, 15여서 50이 되겠네요. 답은 5번.